이순신 장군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휘호가 필사즉생, 필생즉사입니다. 죽으려고 하면 살 것이요, 살려고 하면 죽을 것이다 라는 말이죠. 이순신 장군이 명랑해전을 하기 전에 열세 척의 배로 삼백삼십삼 척의 일본군과 맞서 싸울 때의 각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의미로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아멘. 예수님의 말씀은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바로 예수님 자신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죠. 예수님은 하늘의 보좌를 버려버리고 이 땅에 떨어졌습니다. 이 땅에 떨어졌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 십자가의 죽음을 통하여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의 생명이 그 죽음의 열매가 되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좋은 말씀만 남기고 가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몸소 예수님께서 하셨던 좋은 말씀을 실천하신 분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영원한 모범이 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들도 예수님의 삶을 본받아야 합니다. 우리도 말뿐인 믿음이 아니라 구호만 외치는 믿음이 아니라 예수님이 사셨던 삶을 본받아 우리도 예수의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우리 믿는 자들은 매일매일 내가 죽고 예수로 사는 자들입니다. 내가 죽지 않으면 예수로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매일 내 자신의 자아와 고집과 자존심과 가치관과 마음과 뜻을 땅에 내버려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땅에 내려오셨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모든 것을 땅에 떨어뜨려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자신을 둘러싸고 있는 단단한 껍질들이 땅에 떨어져서 깨어질 때 우리는 예수로 살고 예수님께서 주시고자 하셨던 생명의 열매를 맺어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아직 죽지 않은 무엇이 있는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내가 죽어야만 예수로 살 수 있기에 여전히 깨어지지 않는 우리의 자아가 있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밀알이 되어 이 땅에 떨어져 죽으셨던 것처럼 우리도 이 땅에 떨어뜨려야 할 무언가가 있으면 살아있는 무언가를 떨어뜨려야 우리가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은 매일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자신을 부인하며 예수님을 따라야 합니다. 희생과 포기가 없으면, 내려놓음이 없으면, 죽음이 없으면 우리는 예수로 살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내 자신의 자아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내 자신은 이미 십자가에 못 박고 내 안에 사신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것이 우리 믿는 자들의 삶이라는 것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오늘도 내가 죽고 예수로 살 수 있는 복된 하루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신이 죽을 때 내 주변의 사람들이 살 수 있다면 기꺼이 내 자신이 한 알의 밀이 되어 땅에 떨어져 죽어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주님이 원하시는 삶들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